문재인 대통령이 대입제도 재검토 지시를 한 것과 관련해 교육부는 실무진 회의를 통해 의견을 모은 뒤 유은혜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이 귀국하는 사 일부터 본격적인 내부 논의를 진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교육부의 한상신 대변인은 지난 이 일 정부 세종청사에서 열린 정례 브리핑에서 이같이 밝혔는데요. 한 대변인은 대입제도와 관련해 긴급회의가 있는지 여부에 대해 내부적으로 필요하다면 관련자가 모여서 하는 것이라며 긴급회의라는 명칭을 붙이기는 어렵고 관련 담당자가 모여 회의는 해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이 개선되는 것이냐는 질문에 대해서는 지금 예단하기는 어렵다고 말했고, 교육계에서 정시 확대 쪽에 무게를 싣고 있는데 대응 방안이 있느냐는 질문에는 그런 내용을 포함해서 정리가 되면 말씀드리겠다고 답했습니다. 지난해 시민 공론화를 통해 마련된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입 전형이 변경될 가능성에 대해 수시 정시 비율이 아니고 단기적으로 적용 가능한 것은 할 수 있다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